요즘 날씨가 정말 많이 춥습니다. 추위가 뼛속까지 스며드는 것 같아서 이불 속에서 나오기가 싫어지네요. 추운 날엔 괜히 아무것도 하기 싫고 집에서 따뜻하게 쉬고만 싶습니다. 그런데 또 어떤 날은 집에만 있는 게 괜히 후회돼서 뭐라도 하고 싶어지기도 합니다. 오늘은 딱 그런 날이었습니다. 저는 장거리 드라이브를 좋아하고 운전으로 스트레스를 풀곤 합니다. 그래서 경치 좋은 고속도로나 외곽도로를 한 바퀴 돌면 마음이 한결 편해집니다. 때로는 목적 없이 이렇게 돌아다니는 게 정신건강에도 개꿀인 것 같습니다. 닥신 형님이 말씀하셨듯이 때론 길 위에서 인생의 답을 찾기도 하니까요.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면 즉흥적으로 땡기는 음식도 생깁니다. 어제는 무늬 오징어를 먹었는데 오늘은 갑자기 갑오징어가 생각나더라고요. 그래서 대전의 신칼국수라는 곳에 좀 다녀왔습니다. 지도상 위치는 여기인데요. 용문역과 오룡역 사이에 있습니다. 거리가 좀 있어서 차 타거나 택시 타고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주차 공간이 협소하고 단속도 있어서 저는 멀리 주차하고 걸어갔습니다. 가게에 도착해서 주문한 갑오징어는 살이 오동통하고 먹기 딱 좋았습니다. 갑오징어는 주로 봄에 산란을 마치고 여름 동안 체력을 보충하며 먹이를 많이 먹습니다. 가을, 특히 11월부터 한 12월 정도까지는 충분히 영양을 섭취한 상태라서 살이 다시 차오르고 지방도 풍부해집니다. 이 시기에 갑오징어가 정말 감칠맛이 최고입니다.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이렇게 와사비를 살살 풀어서 먹으면 그 맛이 배가 됩니다. 가끔 코끝이 찡해질 때는 손가락으로 코끝을 문지르면 신기하게 매운맛이 사라집니다. 이건 스펀지에서 예전에 알려준 팁인데 정말 개꿀입니다. 이곳은 장칼국수와 다양한 메뉴도 파는데요. 사장님이 오징어가 메인이라고 할 정도로 오징어 맛집인 것 같습니다. 장칼국수도 먹어봤는데 가격도 엄청 착하고 맛은 뭐 신라면에 계란 푼 그런 기성식품 맛이 납니다. 오히려 근데 이런 기성식품 맛이 더 정겹고 때로는 친근하게 느껴져서 그래서 더 잘 즐기고 왔던 것 같습니다. 가격을 생각하면 좀 가성비가 많이 좋습니다. 여기가 네이버 평점이 막 엄청 높고 이런 건 아닌데 괜찮다고 느낀 이유는 냉동된 오징어 맛이 나지 않고 신선하고 정직한 재료로 음식을 만드는 것 같기 때문입니다. 한번 들려서 드셔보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특히 오징어 좋아하시는 분들은 맛있게 잘 즐기고 갈 것 같습니다. 제철 음식은 항상 기다렸다가 먹는 맛이 최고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기다렸다가 먹었다는 그 성취감도 크고요. 이렇게 제철 음식을 먹으면 항상 맛있게 잘 즐기는 것 같습니다. 행복을 너무 뒤로 미루며 살지 말고 지금 이 순간을 즐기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삶의 여유가 좀 안 되신다 해도 영상으로라도 함께 마음의 여유를 찾으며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
날이 더 추워지는데 감기 조심하시고요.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고속도로 하이패스 구간은 제한 속도가 설정되어 있습니다. 하이패스를 지나가시려거든 제한 속도 내에서 주행하십시오. 과속은 단속 대상입니다.